츄르가 없으면 애들 약을 못 먹이는데 이렇게 잔뜩 보내주셨네. 감사합니다. 이게 뭐가 같이 왔네. 이거 서비스인가? 같이 주문해 주신 건가? 네 봉짜리, 여섯, 네 봉짜리, 여섯 개짜리, 네 봉짜리, 여섯 개짜리, 10개씩. 아, 예. 한 개는 어디 갔니? 파우치가 어디 갔어? 잠깐 애들 약 먼저 먹이고 잠깐 있어요. 조금만 있어. 애들 약 먼저 먹이고. 기동이 거 어디 갔노? 이게 4kg가. 기동이는 고등어. 기동이는 고등어 좋아하니까 고등어 많이 줘야 되고. 잠깐 있어, 기동아.
이건 네 마리만 일단. 키가 큰 애들은 이렇게 주고, 낮은 애들은 더 낮은 애들은. 제인이도 약. 제인이는 인도어 더 줘야 되는데 잠깐 있어. 제인이 좀 주고. 살구야, 살구 좀 있어. 살구 줄게. 기동아, 기동아, 기동아. 기동이 거. 기동이 약 먹어. 고등어. 찰리, 찰리 약 먹자. 찰리 약. 쟤 어디 갔니? 동건아, 동건아. 이렇게 주면 애들이 그래도 거의 약을 먹어요. 이게 향이 진해가지고 그래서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경진님께서 이번에 좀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그래도 아마 저쪽 애들까지 하면 보름 안 갈걸. <laughs> 약밥. 아까 약 섞은 거야. 구내염 약. 잠깐 있어. 엄마 요거 찍고 밥 줄게. 우리 살구도 밥만 줄게. 응. 잘 먹네. 찰리, 찰리 얼른 먹. 찰리도 전발치했고. 더 뜯어가지고 지금 더 해야 돼. 다른 애들 줄 때는 여기 캔을 더 넣고, 다른 애들은 추를 아예 못 먹고, 다른 애들은 추를 아예 못 먹기 때문에 향만 풍기게 <laughs> 이렇게 하고. 그래 알았어. 잠깐만 밑에 내려놓으면 다 달려드니까 따로 줄게. 이 아픈 애들이 많아서 좀 잘게 찢어가지고 다른 애들은 그냥 줘요. 아픈 애들은 좀 많이 저렇게 먹고. 같이 섞으면 맛이 저기 돼가지고. 고등어 한 번 더 하고, 지금 영상 찍는다고 조금 넣는데 한 번 하고, 그 다음에 다른 애들은 쟁반이나 뭐 이런데 그냥 이렇게 담아주고. 조금 아파 보이는 애들은 이거 조금 더 넣고.
이것도 이렇게 같이 다 섞어서 자기 좋아하는 향이 있으면 애들이 어떻게든 먹으니까. 병원을 안 가도 입원을 안 해도 먹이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. 이렇게 더 넣어야 돼요. 그래야 애들이 버티니까. 감기도 이렇게 해서 먹여야 조금 빨리 낫고. 손 씻었어요. 깨끗이. 애들 적을 때는 가위로 잘라서 줬는데 애들이 많으니까. 자. 자. 달림이 얼른 드세요. 별님이 줄게. 아이고. 우리 살구는 고등어만 먹자. 잠깐 있으라. 니 왜 이래 흘리면서 먹냐? 그리고 살구는 고등어. 그래. 살구는 고등어 먹으려고 엄마 기다리지. 이거는 살구는 고등어 좋아해가지고 너무 많이는 안 주고 짜니까. 우리 살구는 고등어 좋아해요. 영상 찍는다고 찰리를 이걸 조금 줬더니 시큰 동안에 이전에 아리아님께서 주신. 찰리야, 이거 더 먹어. <laughs> 엄마가 조금 줘가지고 영상 찍는다 그랬어. 조금 준다 그래갖고 시큰둥했어. 얼른 뭐 카메라에 갖다 대서. 알았어, 알았어. 얼른 먹어. 야, 멀리서 찍을게, 멀리서. 카메라 치워야 되겠어. 애들이 계속 카메라만 보고 있었어. 그냥 먹어. 괜찮아. 엄마 안 찍을게. 엄마 요거 찍을게. 응, 얼른 먹어.
응, 엄마 금방 줄게. 이게 큰 쉼터 애들 먹을 거. 이건 이제 다른 애들 약 먹이는 애들. 또 혼자서 밥그릇 갖다 줘야만 먹는 애들. 얘나. 보보야. 보보 어디 갔나? 보보. 나은아. 나은이 저거 다른 거 줄까? 아, 나은이 여기 숟가락 먹지. 나은이는 자꾸 도망을 가가지고. 카메라 보고 화낸다. 먹어, 괜찮아. 얼른 먹어. 어, 그래. 괜찮아. 자, 밥 드세요.